이번 MSI 보셨어요 다들? 누가 우승할 것 같아요?
전 티젠 중에서 우승할 것 같긴 해요.
저도 뭐하자 한국팀 우승할 것 같긴 해요.
아, 중국팀은 오히려 아니고?
T1이 근데 생각보다 국제전 들어오니까 아 그러니까 이게 LCK Road to MSI 말고 그 이전 정규 시즌하고 아예 느낌이 달라.
아, 근데 진짜 잘해. 어. 아, 난 제일 신기한 게 왜 국제대회 가면 라인전 기량이 더 올라가는지가 의문이야.
그러니까 달라.
왜 그런지 모르겠어. 누가 누가 우승할 것 같아?
저요?
어, 진지하게.
진지하게 T1?
T1.
음.
오.
T1이 기량이 엄청 세던데요.
야, 누가 우승할 것 같아, 김태민?
저도 솔직히 T1을 더 기대하긴 해요.
T1이 좀 더 기대된다?
음.
인정. 젠지 아님 T1이, T1일 것 같긴 해.
네.
너 젠티.
민규 형은?
나? 원래는 T1이라 생각했거든요. 근데 이제 젠지가 경기력을 보면 중간에 절 때가 많았어. 그것 때문에 피드백 돼서 젠지일 것 같다.
음. 아 네.
음.
듀로나 이런 또 처음 국제전 많이 떨만한데 실제로 떨기도 했고, 그러다 마지막에 불치에서 잘했고, 이런 거 보면 경험치가 쌓여서 아, 뭔가 젠지가 우승할 것 같다.